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영화 미션은 예수의 신부들이 남미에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미국 대륙을 발견한 이래 스페인은 군대를 보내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고 수많은 남미 사람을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군대의 뒤를 이어 카톨릭의 선교사들이 들어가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원주민들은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많은 선교사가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그 영화의 첫 장면이 한 신부가 십자가에 묶인 채 거대한 폭포에서 물살에 휩쓸려 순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부의 뒤를 이어 주인공인 가브리엘 신부가 홀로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 선교사를 죽인 그 폭포 위의 땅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오보에를 꺼내어 조용히 연주합니다. 저 유명한 가브리엘의 오보에란 곡입니다. 훗날 그 곡의 가사를 지어 부른 노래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은 넬라 판타지아이기도 하죠. 배우 제레미 아이언스가 연기한 가브리엘 신부는 철저한 평화주의자로 원주민에게 다가갔고 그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 원주민 사회에 복음이 심어졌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교회를 지었고 그곳에서 그들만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습니다. 그 영화에 나오는 원주민 아이들의 찬양 소리는 마치 천사의 노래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영화는 가톨릭 교회와 여러 정치 세력 간의 갈등과 다툼으로 결국 원주민들이 공격을 당하고 가브리엘 신부를 비롯한 많은 원주민들이 죽게 되는 비극으로 끝나게 됩니다. 교회는 불타고 선교는 그렇게 처절하게 실패로 끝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학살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이 한 명씩 모습을 보이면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영화는 끝을 맺었습니다. 처음 주의 종이 되고 얼마 안 되었을 때 보게 된 그 영화는 제게 감동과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사람이 자신들의 야욕을 위해서 얼마나 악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오랫동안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았던 장면은 가브리엘 신부가 총알이 빗발치는 전투에서 커다란 십자가를 든 채 걸어가다가 총탄에 맞아 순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과연 나는 저 입장에 설 때 저렇게 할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이십 년 전 형제이지만 자신을 속인 야곱을 죽이려 했던 에서였습니다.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죽여버리겠다고 이를 갈던 에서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멀리 도망가는 바람에 원한을 풀지 못했는데 드디어 야곱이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에서는 그 소식을 듣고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야곱을 찾아옵니다. 야곱은 야곱대로 그 소식을 듣고 일생일대 위기를 만났습니다. 형이 선의로 온다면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올 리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절망의 밤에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많은 장면 중 가장 아름다우면서도 눈물겨운 화해의 장면을 연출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원수였던 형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간섭하시자 원수가 변하여 형제가 되었습니다. 천하의 상남자 에서가 동생 야곱을 울면서 안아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영화 미션은 전쟁으로 끝났지만 에서 야곱의 만남은 화해와 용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모든 성도에게 언제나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멘. 오늘은 복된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 새성전 입당 축복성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로운 예배 삶을 살게 됩니다. 성도님 서두르시고 성전에 오셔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나에게 평화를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날 저희가 먼저 하나님 말씀을 묵상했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에서와 야곱처럼 진정한 화해와 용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